내 노래에 만족하면서 살고 있던 이 사람들 내가 괜히 귀 높여놨어. 이거 나 어떡할 거야. 이거 나 이거 감당 못해. 나 이거 어떡할 거야 진짜. 아, <laughs> 나 버리지 마. <laughs> 내가 잘할게. <laughs> 내가 잘할게. 내가 열심히 할게. <laughs> 점점 상태 나빠지는 것 같다고? 어, 맞아. 사랑해, 얘들아. <laughs> 멘탈 터져서 약간 나 지금 메네라 같아. <laughs> 사랑해줘. 나만 사랑해줘. 사랑한다고 말해줘. <laughs> 지금 뭐해? 왜 채팅 안 쳐? 방금 그 노래 듣고 그 사람이 더 좋아진 거야? 나만 좋아한다 그랬잖아. 이제 내 노래는 듣기 싫어진 거야? 내 노래를 안 들을 거라면 어떤 사람의 노래도 못 듣게 해주겠어. <laughs> 육수 전문이라고요? 도대체 무슨 저희 집 육수맛 <laughs> 저희 집 육수맛 지금 어떤 거예요? 저희 집 저희 맹물인데? <laughs> 육수 방송 아니었어요? <laughs> 육수 어떻게 하는 건데? <laughs> 아니, 육수 비법 뭔데? 방금 전 그거요? 방금 전 그거? 그게 육수인가? 그런 게 육수였어? 아, 설렜어? <laughs> 혹시 너네 방금 그거 듣고 좋았어? <laughs> 아니, 아, 좋았구나. <laughs> 아니, 방금 그걸 듣고 좋았다고? 너네 취향이 생각보다 하드했구나. <laughs> 오.
어렸나.
지금 방송을 왜 계속 하고 있냐면은 배터리가 2%인데 제 버추얼이 멈추면 <laughs> 방종하려고요.
그걸 다 세고 앉아
<laughs> 너희들이랑 좀 더 같이 있고 싶어서? <laughs> 이거 육수? <laughs> 이거 아니야?
쓸데없 삼아 살고 싶고 있는
뭐야? 아니, 뭔데?
비온
아, MSG는 넣으면 안 돼요? 약간 천연! <laughs> 천연 조미료? 나 그 육수가 우려지는 포인트를 잘 모르겠어, 나.
창문 맨 앞자리 밖에 웃고 있는 사람 나 전화
약간, 저희 집은 사장님이 비법을 모릅니다.
up and down
사장님, 비법이 뭔가요?
새로 앞까지 심하고
모릅니다. 비법이요? 저희 집은 맹물 쓰는데요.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, 사장님? 여기 맛집이잖아요. <laughs> 여기 육수 맛집이라던데요. 저희 집이요?
정신 차린다 싶다.
아닐 텐데. <laughs> 응? <laughs> 잘 가. 사랑해.